저희 게스트가 3명이거든요. 아, 멤버죠? 저희 코코넷님하고요. 디도님은 많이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새로 처음 나왔거든요. 저희 앞으로 감독을 맡게 될 대빵. <laughs>
아이고의 피닉스님입니다.
아직 닉네임 안 정했잖아요. 빨리 어쨌든 저희 지금 디도님하고 피닉스하고 팀이고요.
피닉스예요, 피닉스.
꼬맹이하고 그 코코넷하고 팀이거든요.
일단 해볼게요.
일단 저희가 저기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바로 접전이다. 일단 제 조합은요, 땡땡땡하고 땡땡땡이에요.
준비하시죠.
이렇게
디도님하고
피닉스님.
피닉스님 저 소리 좀 켜주실래요?
안 켜도 됩니다.
내가 안
오!
오, 야! 상점 겁나 좋아.
상자 겁나 많죠.
빵.
AI다.
와우.
와, 개꿀.
보이냐? 와우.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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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네 가라고! 가라고, 뱀이다!
카라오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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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코코넷.
와.
오케이, 이거 다 깼다.
저희가 존댓말 좀 사용해요.
존댓말, 여기 반말 모드인데요? 반모인데요, 반모. 센터 잡자.
아, 센터 못 잡을 것 같은데?
잡았는데?
디도님 일로 오세요.
쟤네만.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야, 방금 우리 6개 안 개더라.
야, 안개들아, 짜식아.
자식이. 오, 야, 야, 디도 세다.
죽었어.
역시 팸은 사기야.
야야야, 우리 양각 잡을래?
저희 팬데딩이다, 팬데딩.
이 돼지 주제. 야, 야, 난 이거 점프할 수 있어. 너희 못하지, 점프. 야, 야, 쟤 뭐야, 쟤.
야, 얘 제시랑 양각 잡혔는데?
야, 야, 쟤 잡자.
아니야, 아니야, 이쪽으로 빠져.
칼 와봐, 칼 와봐, 칼 와봐, 칼 와봐.
이쪽으로 빠져.
오케이, 오케이.
지금 제가 디도님 핸드폰으로 하고 있어요.
왜요?
진짜로?
왜요? 왜 바꿔요?
그냥요. 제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겁니다. 야, 쟤는.
야, 꼬맹이님 일로 오세요.
아, 쟤 한 방인데.
야, 나 공격기 좀 채우자.
땅. 잡았지?
아, 잘못 제시.
오케이. 와, 우리 8개죠.
아! 아, 잠시만. 아, 계속 렉 죽었어요.
죽었다. 저기 죽었다.
아, 렉 먹어서.
디도님 죽었어요?
기돈, 가셨네요.
아, 렉 먹어서 죽었어요.
야, 이거, 야, 지뢰, 지뢰, 지뢰.
지를 못 봤습니다. 오케이.
끝났죠?
야!
이번 판은 저희가
궁 보셨어요? 궁 겁나 잘 들어갔는데?
가뿐하게.
가뿐하게 이겼죠?
이번엔 저희가 이겨주겠습니다.
잠깐만 소리 좀 끌게요.
야, 이번 우리가 승리합시다.
이번 내가 이거 할게.
이번에는 그럼 제가 이거
오? 오케이, 오케이. 그냥 이렇게 가자.
이렇게.
제 조합은 이거고요. 지금 준비 되셨나요?
내나
아, 하세요, 하세요. 디도님하고 왜 폰을 바꿔서 하는지 몰라요.
자기 하고 싶은 거 하겠죠.
제가
디도님이 캐릭터가 많거든요? 100% 까마귀 할 거예요, 까마귀.
까마귀 아닌데요.
까마귀 맞잖아요.
아, 들켰네요.
뭐야?
오, AI.
제가 깰게요.
응, 내 거, 내 거, 내 거.
저기요?
죽었어요, 벌써?
AI가 잘해요.
벌써 혹시 죽었나요?
왜냐면 제가 트로피가 높기 때문이죠?
안 죽었는데요?
디도님 일단 그거 깨고 오세요.
아, 이거 존버하면 재미없는데? 센터 갑시다.
아, 센터 화끈하게 들어가요?
뭐, 오!
어?
야, 디도님 브레이크!
와, 디도도.
오, 짧죠? 디도. 야, 저거 잡자.
아니, 못 잡아.
아, 10초만!
못 잡.
10초만! 아, 진짜!
야, 지원 사격! 아!
아, 죽었어요.
그렇지.
아, 약간
아!
뻘궁 실화야?
잡혔네.
아, 안 돼, 안 돼!
아, 이거
못 잡아, 저거.
못 잡겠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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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엘프리모 와봐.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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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 못 잡아, 못 잡아.
잡을 수도 있겠는데?
8개, 제 가까이 오면 잡아.
아, 뻘궁.
아!
아, 저희 죽었어요.
아, 괜찮습니다.
디도님 관전하고 싶은데. 관전할까요?
끝났어요.
아, 그래요? 저 이번엔 조합 바꿀래요.
먼저 죽으셨습니다. <laughs> 네.
먼저 죽었어요? 그럼 제가 이거 할게요, 이거.
아, 아니죠. 그건 좀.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 좀 그래도.
이거?
아, 패스지 마세요.
아니, 안 no, no.
이거?
아, 그럼 바꿔봅시다.
이거? 이거 에바인데? 이거 에바야.
해요, 일단. 그럼 저는
제가 이거 할게요.
네가 나보다 많다고?
젠지에.
자, 준비되셨어요?
아니요, 잠시만요.
예, 하세요, 하세요.
아, 진짜.
이쪽 콜트 있는데?
꼴도 없어요.
콜트 있죠?
아니, 그걸 또 말하면 어떡하냐.
아, 와, 또 거기죠.
오! 이거 제시만 좋죠? 제시만 이렇게 되죠?
말하셨네요, 어차피. 근데, 오, 저기 또 두 개가 있죠?
뭐죠?
아, 위에 제시다.
이거 깨세요. 제가 이거 두 개 다 할 수 있잖아요. 깨시고요. 자, 이거 깰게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 제시 실합니까?
와, 이 초밥, 와, 이도 팸이네요.
와, 디도님 와, 와, 앙 맞았죠?
저희 7개죠?
7개도 이길 수 있습니다.
일곱 개한테 발리죠? 칼 한 대 맞았죠?
관리죠? 오!
디도님, 실화죠? 지금 디도랑 피닉스랑 폰을 바꾸고 있어요. 아, 이거 디도, 아, 야, 이거 같이 들어가자.
아, 저 포탑.
피 채우고.
아, 포탑.
이거 이길 수 있어? 근접하면. 아, 근데 저 칼 때문에, 아.
아, 근접 못 이기. 아니, 그리고 펜도 좀.
아니야, 칼 궁극기만 없으면 괜찮아.
아, 궁극기 뺐어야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맞춰. 야, 세 개 다 맞췄어. 나 하나를 맞추면 계속 나가기 때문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췄고. 이거 저거 부셔진다, 한 대 맞으면. 아, 아파, 아파, 아파.
그냥 들어갑시다, 무시하고.
저 피가 없어요.
그냥 들어가요. 아니, 포탑은 여기다 세워놔요.
야, 야, 뒤도 온다, 뒤도 온다.
뒤로.
와봐, 와봐.
와봐! 우리가 이겨!
칼이 여기 있으니까.
이러면 모두죠? 오케이, 칼 궁극기 뺐쥬? 이거 먹을 수 있나?
저기요, 뭐하세요?
야, 이거 뒤도 잡았다.
오케이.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아, 오케이.
그걸 또 왜 가지고, 왜 가가지고.
오케이, 불. 오야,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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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나 이거 죽었다.
일단 제가 다이노니까 와서
안 죽었어요.
오케이.
아, 보고 계시네요.
아, 딱 한 번만, 딱 한 번만.
지금 누가 보고 있는데?
접니다.
디도님이 보고 계세요?
저기요.
아, 근데 이거 다이너가 5개인데 겁나 아파요.
저기 좋아하는 거 맞죠?
이거 잡았죠?
아! 제가 잡았지? 둘 다?
어쨌든 이겼죠?
가뿐하게 1등 두 번.
아니, 저희가 원래요 트로피 올라가는 걸 알라 했거든요. 근데 4명이에요.
4명이어가지고 좀 그래요.
그리고 저희 이번 조합 전 폐기로 알려드릴까요? 그냥?
아니요.
저 그냥 이거 할게요. 괜찮죠?
제가 하나 했는데. 그러면 저는 예요?
아, 오랜만에 이거 갑시다.
일어나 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아니요.
오케이.
땡땡땡 땡땡땡 아, 갑시다.
저희가 리뷰
야, 이거 마지막 판으로 하시죠.
왜요? 아, 지금
알겠습니다.
좀 이따 쟁그램 같이 합시다.
아, 그래요.
에이, 피닉스님이 지금 가시고 이게 막판이니까 깔끔하게 1등 그냥 먹여줄게요.
디조님은 아니죠. 저희가 이겨야죠.
아, 맞다.
저희가 이겨야죠.
일단 저희
어?
있냐 쟤네?
있어요.
이쪽? AI야?
빠져요, 빠져요, 빠져요.
AI잖아.
빠져야 돼요.
둘이네요.
호진, 오야. 아,
나 먹고.
아, 피닉스, 리코죠. 리코랑 팸.
리팸, 리팸, 스팸, 스팸.
아, 그리고 오졌고.
들이 뭐졌죠? 우리 저, 아, 야, 뚱뚱이 조합인 거 알았네. 아, 아파, 아파, 아파. 아, 쟤 몽골이야, 둘 다.
What? 예, 양격, 양격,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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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빨리.
야, 빼, 코코넷. 내가 애들 못 오게 할게.
오케이, 나이스.
야, 쟤는 지금.
거기 몇 개세요?
아.
파워큐브.
6개입니다.
5개요?
6개.
아, 6개. What?
조심하시죠.
불 일로 와, 불. 저기요?
아, 와파가.
코코넷 씨?
아니, 와파가.
님이 홍거 안 잡아서 그렇죠.
덤빌래요?
들어가지 마요.
덤벼요?
2대 2대 1인데 못 이겨요. 8개요.
야, 피닉스 와봐, 피닉스 와봐. 쫄았냐, 쫄았냐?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 쫄았네.
나도 있어, 자식아.
어, 쫄아, 쫄아, 쫄아. 쫄았네, 쫄았네.
일단 가지 마시고.
피닉스 들어와, 들어와.
좋아.
니코 못 쓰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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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잡으러 가자.
같이 들어갑시다.
안 돼요.
간신배.
이 영감쟁이들.
와, 포탑, 아, 졌다, 졌다. 아, 뛰어, 뛰었다. 아, 아직도 아홉 팀인가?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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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직도,
왜? 저 죽었어요.
이걸?
관전합시다.
저희가 아주 재미있게 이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아주 재미있게.
어떻게 관전해요?
관전 어떻게 하지?
관전 그거 누르면 됩니다.
관전 안 떴는데요?
그거 시작해야 돼요. 준비 버튼.
어떻게요?
디도님 저희가 좀 봐줍시다.
없는데?
아, 불 쏘지 마! 아, 좀 봐주자고요. 아, 시간 더 있어요.
아, 졌거든요.
시간 더 있어요.
1등 했습니다.
조금만 더.
막판이다, 막판, 막판.
이번에도 막판. 이번엔 진짜 막판.
It's my.
아니, 좀 있으면 영상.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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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케이, 네, 이거 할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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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냥.
아,
이거
빨리 하세요.
이 조합이 솔직히 좋진 않거든요.
빨리 준비.
준비 눌러주세요.
소리 켜주세요.
다음에는
아, 이것도 안 해고요. 아, 이거 너무 안 좋은데요?
아, 여기 원래 3개인데.
어쩌지, 저 못 보세요.
아, 하나 더 먹어주세요.
다이노 같은데?
아닌데요?
맞다, 맞다. 다이노인데? 머리 봐도 맞다.
야, 저기 프랭크다. 프랭크. 프랭크 리코. 아, 오, 오, help me! Help me!
제발, 제발.
응, 아니야.
아, 저거 못 이긴다.
야, 뒤로 빼, 그냥. 뒤로 빼면서 때려. 그럼 이겨.
저기 원거리가.
야, 들어와, 들어와. 뒤도 들어와. 뒤도 들어와.
야, 디돈 들어와야 돼. 야, 쟤 한 몇 대만 때리면 되는데.
야, 궁. 두 대.
두 대.
나한텐 두 대.
야, 피닉스! 한 대.
아!
오!
와.
와, 여기서 방어하려고, 이걸?
이걸 궁을 쓴다고?
잠시만!
와!
오케이.
이걸! 다 피닉스 거 내가 먹어야지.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잘했어, 잘했어. 야, 이거 잡장.
여기 있어, 여기. 여기.
니가 잡ang.
저 못 잡아요. 만인데. 잡을 수 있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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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리코 나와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일단 빼, 일단 빼.
오케이, 나 궁 채웠다.
야, 나도 궁 있당.
옆에.
아, 렉!
원래. 와퍼 왜 이렇게 안 돼?
오, 난 잘 되네.
아, 익숙해졌나봐.
상관없어. 내가 캠이니까 나만 좋으면 돼.
와, 팀은 못하게 하는 겁니까?
야, 잠깐만요.
아, 나 이거 못 이겼다.
오, 한 대.
아! 저거 네가 잡아야 되는데.
못 잡아요.
네가 나보다 사거리가 길어.
왔다.
잠깐만.
아! 한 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되었는데 멈춰버렸어요.
먹어.
오케이, 오케이.
야, 저거 먹지 마봐. 먹지 마봐.
땅.
너 살았구나.
뻘궁이죠?
오케이.
근데 나 이거 죽었어.
네가 먹어.
양각이야.
제가 있습니다.
네가 있어 봤자지. 파워큐브 빵개가 어딜.
물 있어, 물 있어. 물 먹어.
야, 저기, 나, 쟤 죽여놨는데.
오케이, 오케이. 죽어라, 디도! 너 저리 안 가?
오케이, 야, 제시야 TV 가자.
왜 제시야 티밍이! 티밍이! 아, 티밍 실패다.
역시 여기.
아, 안 돼. 아, 렉, 진짜.
야, 가자, 가자. 아, 나도 그래.
렉 실화냐?
어!
우리가 1등이다!
와, 어부지리!
어머니 지렸고요.
아, 어머니 진짜 지렸네.
<laughs> 지렸다리.
이거 영상 분량 나왔죠?
아, 마지막 판 이렇게 끝냈군요.
한 번만 더 했어요.
아니야, 안 돼요.
한 번만 더 했어요. 한 번만.
이거
안 돼요.
아,
영상 분량.
방금
안 돼요, 안 돼요.
제발요, 제발요.
안 돼요, 안 돼요.
말했는데. 아니, 끝냈습니다.
끝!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필수!
안녕. 좋아요.
아, 그럼 저희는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바이바이!
안녕.